저희 할머니가 저희 큰아버지 태몽을 꾸실 때 얘기예요. 할머니가 이렇게 하얀 소복을 입고 안개가 자욱한 그런 자욱한 곳에 앉아가지고 계셨대요. 그랬더니 호랑이가 막 달려들면서 할머니 주변을 뱅글뱅글뱅글 돌더라는 거야. 그래서 할머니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손가락 하나를 딱 잘라가지고 던져줬대요. 그랬더니 호랑이가 그걸 냉큼 주워 먹더니 안 가면서 계속 할머니 주변을 막 이렇게 맴돌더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또 손가락 하나를 또 딱딱 잘라가지고 또 줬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호랑이가 또 그 손가락 하나 받아 먹었는데도 안 가더라는 거예요. 할머니 너무 무서워가지고 꿈에서 하나를 더 잘라가지고 던져줬다는 거예요. 이제 할머니가 그 태몽으로 우리 큰아버지를 임신하셨고 큰아버지를 낳고 잘 키우셨는데 우리 큰아버지가 20살 때 공장으로 일을 가셨다가 그 프레시기라고 그러나요? 그런 기계에 손가락이 말려들어가지고 손가락 3개를 잃어버리셨어요. 근데 할머니가 처음엔 너무 힘드셨대요. 아들이 이렇게 손가락이 그렇게 됐으니까. 왜냐면 특히나 더 힘드셨던 게 뭐냐면 할머니한테 연락이 빨리 왔으면 그 손가락을 기능은 못해도 모양은 살릴 수가 있었는데 우리 큰아버지가 그 공장장이 너 빨리 엄마 전화번호 대라고, 빨리 부모님 전화번호 대라고 그러는데 큰아버지가 할머니 할아버지 걱정하실까봐 말을 안 하셨던 거야. 그래가지고 그 공장장이 부모가 없는 애인가 보다 하고 손가락을 그냥 모양은 살려줄 수 있었는데 그냥 절단으로 처리를 해버린 거였어요. 그리고 나서 한 몇 주 있다가 할머니가 우리 큰아버지 입원하신 병원에 와가지고 그 상황을 깨달으시고 너무 슬피 우시고 힘들어하셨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큰아버지 태몽이 이렇게 손가락을 세 개를 호랑이한테 준 꿈을 꿨던 게 나중에 생각이 나시면서 아, 이것도 운명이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임산부가 꿈에서 상한 호박 받고 유산을 했다는 얘기를 들은 적도 있어요. 근데, 무서워. 상한 호박을 받고? 무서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 엄마가 꾼 꿈이었는데 엄마가 어느 날 그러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꿈에 나왔대. 할아버지가. 우리 할아버지가. 그러더니 꿈에서 할아버지가 나왔는데 우리 사촌 누나를 그렇게 째려보더라는 거야. 죽일 듯이. 죽일 듯이 사촌 누나를 째려보더래. 그래서 엄마가 꿈에서 딱 깼는데 어머 이게 무슨 꿈인지 왜 이렇게 이런 꿈을 꿨는지. 왜냐면 우리 할아버지가 살아생전에 엄청 이렇게 기품이 있으시고 약간 그런 분이었기 때문에 누군가를 이렇게 째려보고 이럴 만한 분이 아닌데 손녀를 그렇게 째려보시더라는 거야. 그래서 엄마가 꿈에서 깨고 나서 아니 왜 생전에 나오시지도 않던 분이 꿈에 나와서 그랬을까라는 생각에 항상 찝찝하셨대. 그리고 나서 몇 주 있다가 사촌 누나가 자살을 했어요. 그래서 진짜 나도 근데 이런 꿈과 관련해가지고 진짜 기이한 경험을 몇 개 했었거든? 이건 나중에 좀 기회가 되면은 말씀을 드릴 텐데 진짜 이게 꿈이라는 게 무조건 외면하고 무시하고 그냥 아유 개꿈이지 하고 넘길 수 있는 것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슬프다 이런데 슬픈 얘기지 사실. 엄청 슬픈 얘기지. 이게 뭐 안 슬픈 얘기라거나 아무렇지 않은 얘기 절대 아니죠. 엄마의 할머니가 계셨어요. 엄마의 친할머니. 근데 그분이 무당이셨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돌아가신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그분의 유품을 막 이제 정리를 하는 와중에 우리 큰이모가 반찬통이 너무 예쁘다고 느꼈나 봐요. 찬반이라고 해서 옛날 사람들은 약간 도시락통 같은 이게 동그란 통이가지고 반찬 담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이렇게 갖고 계신데 찬합이라고 하죠. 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집으로 갖고 가셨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그 뒤로 온갖 꿈에서 친할머니죠. 그러니까 이모한테 친할머니 꿈에 나와가지고 막 나무에 막 이렇게 막 걸터 있는 막 이렇게 나무에 매달려가지고 이렇게 막 쭉 늘어져 있는 할머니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엄청 무서운 눈빛으로 내 물건을 내놓으라고 한다든지 그런 꿈을 하도 꿔가지고 그 찬합을 처리했다고 하더라고. 다시 있는 자리에 갖다 놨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사람이 죽은 사람 물건도 함부로 처리하면 안 된다고. 왜냐면 우리 어제 얘기했을 때 누가 그랬잖아요. 아는 분이 돌아가셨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은 분이어가지고 다 당근마켓에서 내놨다고 그랬잖아. 근데 그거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아, 당근에 파셨다는 분이 이런데 어제 그랬잖아. 어머니 친구분이 돌아가셨는데 그 가족이 그거 당근마켓에서 다 팔았다고. 나는 그것도 그 충격 먹었거든. 어머, 당근마켓에 아니, 죽은 사람 유품도 올라온다니 나 깜짝 놀랐잖아. 그렇게 그런 것들이 거래될 거라고 상상도 못한 거지.